안녕하세요. 레나 김주희입니다. 게임팬 여러분들께는 저의 존재가 그나마 익숙하시겠지만 오늘 처음 알게 되신 분들은 이 세상의 수많은 레나님 사이에 요 레나는 누구인가 <laughs> 하고 궁금해하실 텐데 앞으로 여러분들께 작은 힐링을 전해드릴 유일한 레나로 기억해 주시면 굉장히 기쁠 것 같네요. 지난 새해 첫 인사 드린 이후에 굉장히 오랜만이죠. 그동안 제 유튜브 영상을 기다려주신 분들께 어떤 컨텐츠를 보여드려야 될지 사실 고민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영상으로 인사드리기까지 시간이 살짝 걸렸는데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전해드립니다. 그래서 그동안 제가 방송 활동을 해오면서 게임 팬분들 그리고 저의 활동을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무엇을 제가 해드렸을 때 가장 좋아해 주셨는지 다시금 살짝 되돌아봤네요. 제가 개인 방송을 하면서 부족한 게임 실력을 여과 없이 보여드릴 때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저의 게임 실력을 올려주고픈 그런 애정어린 마음에서 격한 조언, 그러니까 훈수를 하실 때를 참 좋아해 주시긴 했는데 그보다는 저의 하루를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고 제가 어떤 일상을 보냈는지 오늘은 어떤 기분이었는지 함께 나눌 때 더 좋아해 주셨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저는 컴퓨터로 적어서 전하는 메일보다 한 땀 한 땀 한 글자 한 글자 적어내려가는 손편지를 좋아하고요. 인터넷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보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반가운 노래를 듣게 되었을 때 더 좋아하는 것 같고, 여행을 갈 때에도 화려한 불빛이 막 쏟아지는 도시보다는 역사적인 공간이나 아니면 한적한 공원의 거닐기를 더 좋아하는? <laughs> 어쩌면 여러분들께서 에이 나이 먹었어 아재 감성이야 <laughs> 하고 놀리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그런 아날로그 감성이 살아있는 사람이에요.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. <laughs> 그래서 생각을 하게 된 건데 음, 찌든 생활에 지쳐버린, 그리고 마음이 너무 피곤피곤한, 저 너무 힘들어요, 슬퍼요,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께 작은 마음의 휴식을 배달해드리는 건 어떨까 하는 마음에서 레나의 디어 다이어리를 준비해봤습니다. 거창하고 화려한 화술로 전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개인 방송이나 에스엔에스에서 그려왔듯이 그냥 하루를 보내면서 느낀 부분, 경험했던 부분, 그리고 사람이 살면서 한 번쯤은 느낄 법한 공감되는 내용들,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부려서 나중에 컨텐츠가 잘 되면 여러분들의 이야기까지 함께 나누는 그런 컨텐츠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한 영상이니까요. 앞으로 여러분들 가까이에 작은 힐링 배달해드릴 예정이니까 함께 해주시고 참여해주시고 반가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떨리네요. <laughs> 이제 일상 속 작은 쉼표, 레나의 디어 다이어리를 시작합니다. 오늘은 약간 에필로그 같은 부분이니까요. 쿨하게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. 진정한 첫 번째 편 기다려 주실 거죠? 우리 곧 만나요. 레나였습니다.